소금과 빛은 천국 시민의 책임이에요. 소금은 뭐를 상징할까요? 죄에 오염되질 않아요. 빛은 뭐죠? 죄의 이동성을 알아요. 죄의 이동성, 죄의 활용성, 죄의 죄압성. 그죠? 이게 활용성은 처방이고요. 그죠? 죄가 나를 미혹하는 것이 활용성이에요. 죄의 죄압성, 이게 처방입니다. 죄의 속성은 관계성입니다. 이걸 말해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말해줄 때 같은 관계라는 엔이라는 관계 전치사로 들어가면 의향, 소원, 목적, 인간관계 이런 게 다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해요? 소금과 빛, 천국 시민의 책임. 그럼 우리는 세상에 나가면 어떻게 되죠? 흩어지는 교회예요, 우리는. 그럼 책임을 가지고 가요. 아포스톨로스로, 사도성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